근데 현대 정치 철학의 네 가지 흐름은 어떤 책이야? 내 지금 이거 전혀 지금 제목만.
그러니까 몰라도 느낌만 보고 그냥 그냥 검색해봐 네이버에 모르면. 음.
아니, 그래서 잠깐 설명해.
나도 잘 몰라. 응, 응.
모르, 모르는데 이거 그냥 찍으면
저 제목 뭐 보면
음. 아, 일단 혜민이가 혜민이랑 나랑 이렇게 했어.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있는데 현대 정치철학 네 가지 흐름 여기 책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단일 저자는 아니고
음,
야,
정치학자들이 이제 자자자 일곱 명이 쓴
저, 저 볼 수 있어요.
많이 그거 한 거네.
건데 어, 다 글이 있는 거야.
오.
글이 있어. 글 이렇게 딱 보잖아. 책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. 책이 다 글자인데 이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주로 다루는 철학자 현대 정치 철학자들 주로 다루 이천십구 년에 나온 책인데 전체주의에 대한 철학적 반성, 프랑스의 정치 철학, 페미니즘과 차이의 정치, 민주주의 세력화대. 그러니까 뭐냐면은 칼 슈미트, 발터 베냐민, 아도르노, 한나 아렌트, 알튀세르, 미셀 푸코, 질 들뢰즈, 랑시에르, 프레이저, 누스바움, 아이리스 영.
겁나 어려운데.
유명하거든 이 사람. 주디스 버틀러 알지? 아주 유명하거든 주디스 버틀러.
아리스탄 처음 들어요.
아이리스 영도 엄청 유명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주디스 버틀러는 페미니즘 학자 중에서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.
아, 그래요?
그 다음에 하버마스가 있고 테일러, 아감벤, 슬라보예 지젝도 나오고 이 정도 이렇게. 어.
아, 슬라브 있었구나.
어, 현대 정치 철학의 흐름 말 그대로 이게 이, 이 책입니다.
대박이다. 이것만 읽으면 겁나 <laughs> 너무 두꺼워.
이 책으로 해볼까? 우리? 도서관에 두꺼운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오십 조까지 읽고 와라 뭐 이렇게 해서 할 거야.
음.
책에 대한 얘기를 해.
아, 근데 사실 책 읽는 게 사실 좀 부담이에요. <laughs> 부담인데, 예, 좀 읽어보겠습니다.
그런데? 음.
그래도.
진짜로?
아니, 아니 그래도, 그래도, 에, 그러니까 제, 제 방금 이걸 이걸로 투표했어요.
오십 주씩만 이렇게. 오. 그래.
네.
아니, 그러니까 책 가져온 이유가 좋으니 가져왔을 것 같고.
그러면 형, 아 그냥 이게 진짜 다수라서 딴 책도 다 있거든.
아,
있는데
음.
그리고 우리 개괄적으로도 살펴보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그런 느낌이야. 현대 정치 철학의 흐름을. 아니 우리가 이렇게 사이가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그러니까 뭐 들뢰즈 푸코 이름만 들어도 후덜덜 하잖아요.
이름만 들어도 양원이 좋아할 만한 느낌 나 막 나서 그러니까.
좋아하긴 해요. 좋아하긴 하는데 좋아하는 거랑 잘 아는 잘 이해하는 거랑 다르니까.
양원이 혹시 근데 그러면은
저는 전체주의 쪽.
이 첫 번째 흐름을 다 읽을까? 어때? 여기
칼슘이 두꺼워.
일주일에 백 쪽 읽을 수 있겠나? 백십삼 쪽이면 대략.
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우리 다 그러니까 뭐지?
뭐 빼고 뭐 빼면 십구 쪽부터네. 음. 와.
읽을 수는 있죠. 다 읽을 수 있는데 이제 찐득하게 읽을 수 있느냐 막.
형 책을 펴내면 이런 거 있지. 이거, 이거 이런 거 다 빼고 여기부터 읽으면 십구 쪽부터거든.
음.
십구 쪽부터 백십삼 쪽이면 백 쪽이 안 돼, 형이나. 그러니까 이게 파트가 네 개거든요. 첫 번째 파트를 읽어오는 걸로 하자. 다음 주. 그래서 읽, 그냥 읽고 얘기하는 거야, 자연스럽게. 발전 없이. 내가 발전 대략 해볼게. 앞, 앞쪽에 해볼 테니까.
음.
여기에 나오는 학자들이 아까 누구냐고. 그 이렇게 슈미트, 발터 베냐민, 아도르노, 아렌트까지. 한나 아렌트까지.
제가 첫 번째 아니 잠깐만.
아, 형이 칼 슈미트 공부했잖아, 맞아.
아 이게 이쪽이 가장 궁금한데요. 첫 번째가.
음. 어쨌든 다음 주에 첫 번째 흐름을, 책은 도서관에 아마 있을 거야. 전대도 만약에 없으면 말을 하면은 우리가 전대도서관 있거든.
네. 네.
거기서 빌려줄 수도 있고 아마 무등이나 다 있을 거야.
알겠어요.
형 무등 다, 형도 전대 있지.
그렇죠.
혜미 너도 말을 하면.
우리 다음 주에 이 책을 한번 읽고.
괜찮아요, 팬이시죠?
혜민이가 투표했어.
아,
여기다가 여기다가. 동욱이는 이제 한국의 능력주의에 투표했어.
아, 그것도 좋은 책이죠.
박건희 씨가 쓴 책.
음.
했고, 그러면 다음에 또 내가 해놓은 게 있지. 봐봐. 마지막 하나 있어.
아, 이거 남았었어?
다 끝났어, 끝났어. 두 시 반이야. 벌써 가야 돼.
다음 전남 미니 여행지 선택하기.
네. 거기 지도가 있는데 혜민아, 봐봐. 광주랑 붙어있는 거 하나 다 불러봐. 광주랑 딱 붙어있는 인접한 데 있거든 여기. 담양도 있고 함평도 있고 붙어있잖아. 광주랑 딱 붙어있는데.
담양군, 화순군, 나주시, 함평군.
좌우 다. 좌우로 다섯 개.
이렇게 다섯 개가 붙어 있어요.
곡성 한번 가볼까? 곡성도 거의 그- 거의 붙어있잖아. 곡성 봐봐.
곡성은 화순에서 좀 더 가야 돼요.
조금 멀긴 해. 그러니까 섬, 섬진강 있는 쪽이잖아.
담양에서, 담양에서 좀 가야 돼요.
곡성이 더 멀구나.
섬진강, 거기 섬진강 유명하니까.
솔직히 방금 들은 데 사실 나 안 끌리거든 사실. <laughs> 그치?
영, 영광 이런 데 어때요?
영광.
아, 그냥 형 있잖아.
어.
무등산을 다 같이 등반을 하자.
무등산 싫어. 나 가봤어요.
어, 등반할 거야.
많이 갔어.
목포는 너무 멀죠.
아니, 같이 안 가, 같이 안 갔잖아.
작년에도 갔어 무등산.
아, 목포 근데 목포도 괜찮아, 근데.
무등산.
목포는 너무 멀죠, 근데.
목포 한 시간.
그러니까 광주랑 붙은 데부터 다, 다 캐스트 깨듯이 가고.
음.
양원이 어떻게 생각해?
나는 어디든 다,
나주는 가봤지 형. 이 형이 맨날 그냥 간다니까.
아주는 사실 뭐 딱히 거기에 있는지 모르겠어요.
그래? 나주는 그러면 넘어가고.
나주는 빛가람.
곡성도 한 시간이에요.
그럼 이렇게 하자. 동, 동이 너가 말한 데 어디지? 아까 방금? 나 목포랑 어디?
목포?
또 어디 방금 네가 말했잖아 어디?
어디 여기지?
그러면 곡성 갈까?
곡성?
곡성 가볼까? 곡...
섬진강? 응.
형이가 곡성에 있냐?
네.
네. 곡성 우리 아빠가 맨날 곡성 가는데. 그렇게 많이 안 걸릴까? 한 시간 정도?
아버님 이번에 곡성 가요?
사십 분? 담양에서 곡성 배달 많이 가.
아, 그 거래처가 다 그쪽에 있구나.
곡성에만 있는 건 아닌데.
아, 그리고 이제, 이제 마무리 하잖아요.
네. 네.
음,
어, 그 약간 바람이, 뭐 이거 여기 영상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는데, 그, 당연히 지금 이제, 어, 제가 참여한 지 딱 두 번째고, 그리고 뭐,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겠지만, 보니까 시간을 우리가 근황 얘기에 한 삼십 분 썼더라고요.
음.
삼십 분 조금 넘게 썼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뭐, 그렇게, 뭐, 근데 뭐, 그래서 동, 동욱군이 무슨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, 심각한 문제야. 그럼 같이, 고, 같이 이제 모임 회원으로서 고민하면서 오래 들을 수 있죠. 근데 이제 좀 이거 이제 결국은, 예, 근데 우리가 또 이 이제 이 평범한 미디어 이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좀 더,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어 그냥 어 뭔가 뭐 이, 뭔가 그냥 현,
모임 회원하니까 이상하다, 뭔가. 뭐 이거, 이것도 뭐 모임이지, 따지고 보면.
일반 주제에 대한 얘기.
네, 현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막 예, 사회, 사회에 관한 얘기를
그러니까 너무 개인 신상 얘기하지 말고 어떤 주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봅시다. 원래 안 그래도 그래요.
해보, 예, 예, 그럴 것 같은데 오늘은 좀 그랬던 것 같아서 그랬으면 좋겠고 그래 만약 음, 그게 뭐 저도 어, 이게 더 많은 사람들을 여기 끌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예, 안 그래도 그래요. 예, 그래요. 음, 네, 알겠습니다.
음.
그 그래서 곡성 갈까?
사실 예,
형이 어떻게 생각해? 아까 붙은 데 어디였지? 영광 뭐 어디랑?
영광이랑 곡성.
영광 가볼까 영광?
영광? 영광도 좋지.
영광이 가깝지 곡성보다 더.
그렇지.
비슷한가?
아니, 비- 더 가까운 것 같아.
그래?
나도 사실 영광은 뭐, 뭐 많이 안 가봤어.
그 다수결로 합시다. 영광,
혹시 영광 가자.
곡성.
나 참, 뭐, 뭐, 뭐가 있는지 몰랐어.
그럼 영광으로. 다음 비번 때 영광 갑니다.